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코로나 십구 긴급 대책회의에서 감염증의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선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조광한 시장을 비롯해 실국소장, 남양주 도시공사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윤경택 남양주 보건소장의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 총괄 보고와 부서별 현황 보고가 포함됐습니다. 조광한 시장은 확진자 두 명이 발생한 화도읍에 코로나 십구 긴급대책 임시시장실을 배치했으며, 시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정확한 정보 제공과 전방위적인 방역 소독을 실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조 시장은 리셴룽 싱가포르 총리의 위기 대응 담화문을 언급하며 우리 시도 정확한 정보 전달, 솔직한 한계 인정, 구체적 계획 제시 등을 통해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힘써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남양주시는 빠른 검사 진행을 위해 선별진료소 여섯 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십칠일부터는 풍양보건소와 동부보건센터에 차량 운전자가 내리지 않은 채 코로나 십구 검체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도 별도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